덕담을 해주실 때입니다. 저희 뭐 시청자들 많이 기다리셨으니까요. 올 한 해 또는 앞으로의 어떤 우리 민주주의 진로에서 덕담 한마디 이렇게 해주시면 뭐가 있을까요?
예전에 손흥민 선수가 그 토트넘에서 뛸 때 토트넘이 되게 성적이 좋은 해가 어떤 해였냐 하면 꾸역꾸역 이길 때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데 그 케인이 아직 이적하기 전이었는데 케인하고 손흥민이 막 그 서로 간에 골을 많이 넣으면서 좋을 때인데 어떻게 경기를 잘 못하는데 어떻게든 꾸역꾸역 골을 넣어가지고 승점을 따면서 계속 성적을 올려서 나중에 챔피언스리그도 나가고 그러더라고요.
네.
약간 민주주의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한 큐에 싹 정리 안 되니까 엄청 화나죠. 그러면 뭐 강선우 사건 나지, 이혜훈 사건 나지 이렇게 신경질 엄청 나잖아요. 그렇게 천의무봉의 깨끗한 그 꼬맨 자국 없는 옷이라는 건 없어요. 이렇게 꾸역꾸역 골 넣으면서 승점을 쌓듯이 우리가 재작년 12월 3일 이후에 일어난 일련의 사태들을 보면 하나 시원하게 해결된 게 없었어요. 그래도 우리가 꾸역꾸역 혼전 중에 밀어넣고 이렇게 해서 골 넣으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. 이제 1월달, 2월달에 선거들이 쭉 나오게 될 거예요. 그중에 어떤 선거는 이상하게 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또 제대로 날 것도 제대로 날 거예요. 이렇게 꾸역꾸역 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인생도 세상도 그렇게 꾸역꾸역 앞으로 나아가는 거지 고속도로처럼 씩 나가는 건 없다.
네.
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짜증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저쪽 입장에서.
그렇죠. 죽을 노릇이죠, 거기는.
네. 그러면 마음의 위로가 많이 될 거예요.
예.
그래서 우리는 꾸역꾸역 경기가 안 풀릴 때도 어떻게든 크로스 올리고 박스 안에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혼전 중에 발끝을 디밀어서라도 한 골씩 넣어가면서 앞으로 나간다.
예.
예, 그렇게 막 메시가 골 넣듯이 잘 안 돼요.
예.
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꾸역꾸역 골 넣으면서 우리는 갈 거야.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. 잘 될 거예요.
네.
예.
<laughs> 예, 꾸역꾸역 잘 될 거다라고.
<laughs> 그렇게 아름답지 않지만 그래도 꾸역꾸역 앞으로 가질 거예요.
예, 예. 예.
예.